오늘은 아빠가 좋아요 읽어줄게요. 아빠가 좋아요. 아빠 있잖아요. 난 아빠가 좋아요. 아빠가 커다란 코로 나를 번쩍 안아 빙빙 비행기를 태워줄 때 나는 정말 정말 좋답니다. 아빠랑 시원한 강물 속에 들어가 첨벙첨벙 물장난할 때가 좋아요. 아빠 꼬리를 붙잡고 모래밭 위를 싱싱 미끄러져 갈 때가 좋아요. 아빠가 높은 나뭇가지에 달려있는 사과를 똑 따줄 때가 좋아요. 아, 이럴 때 긴 코가 정말로 좋군요. 아빠 있잖아요. 난 이 다음에 커서 꼭 아빠 같은 어른이 되고 싶어요. 오늘은 아빠가 좋아요 읽어드렸어요. 여기까지예요. 빠이빠이.